우국 충정의 일념에서 민족 전체의 기백과 역량을 하나로 집결하고 혼연일체가 되어서 협심 단합하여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주위를 떠나지 않는 불안의 기운을 해소시키고 다시는 혁명이 없는, 다시는 군인이나 학생들이 정치에 관여하지 않아도 될 새로운 정치 풍토를 건설합시다. 그리하여 빈곤과 굴욕에서 벗어진 빚어진 체념의 역사 후에 새로운 복지사회를 우리의 열과 힘을 다해서 이룩할 것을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다짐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외에 계신 애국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 좌승희 이사장입니다. 금년도 5.16 혁명 제60주년을 맞이하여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기념 행사를 치르시는 데 대해 먼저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이때에 백척간두의 위기 속에 나라를 구한 5.16 혁명 정신을 오늘의 시점에서 되돌아보고 교훈을 얻는 것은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60년 전 5.16 혁명은 절망과 기아선상에서 허덕이는 민생고를 해결하고 퇴폐한 국민도의와 민족정기를 바로 세우기 위한 구국의 결단이었습니다. 혁명 이후 박정희 대통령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강한 신념하에 국민들의 자주정신과 하면 된다는 자력갱생의 정신을 일깨우고 기업들을 성장시킴으로써 오늘날 세계 10위권의 경제 강국을 만들어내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대한민국이 일어서려면 100년도 넘게 걸릴 것이며 쓰레기통에서 장미가 피기는 어렵다고 희망을 접었던 나라가 불철주야 일한 지도자와 그를 따라 땀 흘려 일한 우리 국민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 속에 우뚝 솟은 것은 반만년 우리 역사는 물론 세계사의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그 시대를 살았던 우리 국민들이야말로 가장 부지런하고 역동적인 삶으로 세계사에 지울 수 없는 기적의 역사를 쓰셨습니다. 5천년 가난의 역사를 끝장내고 후손들에게 번영된 내일을 물려주자며 일하고 또 일한 60년대와 70년대의 불굴의 역사 앞에 오늘날 자유와 번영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들로서는 감사하고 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 일각에서는 아직도 5.16 혁명을 폄훼하고 그 시대의 위대한 지도자와 대한민국 성공 스토리를 역사에서 지우고자 하는 폐륜과 자기부정의 행태가 만연되고 있습니다. 시작이 없는 결과가 없고 뿌리 없는 나무가 없듯이 5.16 혁명을 지우는 것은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들이 선대에 대해서는 물론 국제사회에 대해서도 부끄럽기 짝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실상을 보면서 우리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은 한강의 기적인 조국 근대화 사업에 대한 역사적 평가를 더욱더 공고히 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금년도는 5.16 혁명 60주년을 계기로 박정희 시대 국정 각 분야에 대한 연구 논문집을 발간할 계획이며, 또한 주요 논문에 대해 유튜브 박정희 TV를 통해 강연 및 화상 세미나로 여러분들과 공유할 예정입니다. 애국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애국동포 여러분, 정책 실패는 물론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인해 국가경제와 국민적 사기가 어느 때보다 침체되어 있는 오늘의 시점이야말로 초근 목표로 연명하던 절대빈곤의 상태에서 기적처럼 일어난 대한민국 성공 스토리를 진지하게 다시 되돌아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떠한 난관에 봉착해도 오로지 국가와 국민만을 생각하는 희생적 지도자와 나라 사랑하는 애국심이 깨어있는 국민이 지키고 있는 국가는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며 오히려 다가오는 위기를 성장과 번영의 기폭제로 삼아 미래를 주도해 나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1963년 제5대 대통령 취임사에서 바람직한 국민상으로 생각하는 국민, 일하는 국민, 단결하는 국민상을 강조하셨습니다. 북한 공산 세력과 일부 국내 동조 세력들이 적화 음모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고 우리 사회 내부적으로 갈등과 분열이 팽배해 있는 이 시점에 나라가 살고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박 대통령이 주창한 국민상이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먼 이국 하늘 아래에서 5.16 혁명 제60주년 기념행사를 가지시는 해외 애국동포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끝으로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우리 재단의 유튜브 방송인 박정희 TV는 재단에 대한 소식과 박정희 정신에 대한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 상황이 안정되어 고국에 오실 일이 생기면 마포구 상암동에 자리 잡고 있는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에도 꼭 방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애국 동포 여러분들의 건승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